안녕하세요, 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뱅가드 Total World Stock 이티에프, 전 세계의 주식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는 뱅가드 이티에프에 관해서 소개시켜 드리고요. 미국 시장이 거의 십 년 넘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굳이 해외 주식을 포함시킬 필요가 있을지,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가드 이티에프를 소개시켜 드릴 때 이 존 보글, 미국에서는 애칭으로 잭 보글로 더 많이 불려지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이 존 보글 분께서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자산 운용회사인 뱅가드의 창립자시고요. 인덱스 펀드의 이제 실제적인 창시자로도 불립니다. 사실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펀드 이전에 인덱스 펀드가 존재하기는 했었는데요. 실제 일반 대중들에게 퍼지게 만든 것은 뱅가드고 존 보글이기 때문에 인덱스 펀드의 아버지 창시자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존 보글 분께서 만든 저서 중에 The Little Book of Common Sense Investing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직역을 하자면 투자 상식에 관한 짧은 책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책이 바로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는 조금 더 잘 알려져 있는 제목의 책이 되겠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면은요, 펀드에 들어가는 매니저 비용과 회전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액티브 펀드 같은 경우에는요, 펀드 매니저가 직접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면서 여러 펀드를 사고 팔므로써 여기에 시세 차익을 거둬들이면서 이득을 남기게 되는데요. 매니저가 팀을 꾸리고 리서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빈번한 거래로 인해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한 이렇게 매니저가 사고 팔고 하면서 특정 섹터 그리고 개별 주식을 소유하게 됨으로써 리스크, 즉 위험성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모든 섹터를 커버할 수 있는 주식을 전체적으로 다 사는 것으로 방향을 정하게 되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저가 인덱스 펀드를 소유함으로써 이것을 꾸준히 가지고 있으면서 장기적으로 이득을 바라보는 passive investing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하라는 것이 이 책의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주식을 다 소유하라, 주식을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소유하라는 것이 좋다는 것은 알겠는데요. 이 전체라는 의미가 개인마다 조금 다르게 받아들여지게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미국에 있는 대형 기업 오백 개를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이러한 대형 기업들이 미국 경제를 이끌고 있고요. 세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가장 큰 규모의 회사이기 때문에 튼튼한 오백 개의 대형 기업을 소유하는 것이 충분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뱅가드 투자 종목 중에서는요, 브이오 ETF 그리고 뮤추얼 펀드로는 브이에프아이에이엑스가 에스앤피 오백, 미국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오백 개의 기업을 가지고 있는 투자 종목이 되겠고요. 대형 기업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외의 중소기업까지 다 포함되어야 되지 않겠냐고 하셔서 유에스 Total Stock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미국의 전체 시장을 따라가는 이러한 종목으로는요, 뱅가드의 종목으로는 이티에프로는 브이티아이, 그리고 뮤추얼 펀드로는 브이티에스에이엑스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가서요, World Stock이라고 하여서 단순히 미국에 있는 주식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주식을 다 포함하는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가 있으니까요. 뱅가드 종목으로는 브이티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로는 브이티더블유에이엑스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개의 종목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보기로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형 기업을 쫓아가는 브이오 ETF, 중소기업까지 다 포함된 브이티아이 ETF, 그리고 전 세계의 주식이 다 포함된 브이티 ETF, 이 세 가지의 차이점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함된 주식의 숫자는요, 브이오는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이름이 의미하듯이 오백 개의 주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실제 주식 개수는 오백다섯 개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구글, 벌크셔 이러한 회사들은 주식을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회사도 있으니까요. 주식이 정확히 오백 개로 떨어지진 않고 오백 개 이상이 되겠고요. 미국에 있는 오백 개의 주식을 넘어서 중소기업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천육십 개의 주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World Stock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있는 주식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구천오백오십 개가 넘는 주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종하는 지수를 보겠습니다. 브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스탠다드 푸어에서 제공하는 오백 인덱스를 추종하게 되겠고요. 브이티아이는 씨알에스피에서 제공하는 유에스 Total Index, 미국 전체 시장 지수를 따라가게 됩니다. 브이티 경우에는요, 푸치에서 제공하는 Global All Cap Index, 전 세계 주식이 다 포함되어 있는 이 지수를 따라가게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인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개의 회사로 놓고 봤을 때는요, 애플이 차지하는 비용이 육 점 팔오 퍼센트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중소기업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사천 개의 주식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게 되겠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애플이 차지하는 비용이 오 점 팔육 퍼센트로 일 퍼센트 정도 줄어들게 되고요. 자, 여기에 전 세계 해외 주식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 구천오백 개의 주식이 포함되게 되면은 그 비중이 더 줄어들게 되겠죠. 브이티 이티에프를 놓고 봤을 때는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 점 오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펀드 보수 expense ratio를 보겠습니다. 펀드의 금액을 투자하였을 때 일 년 동안에 어느 정도 비중이 드느냐를 나타낸 펀드 운용 보수가 되겠는데요. 브이오와 브이티아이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되겠고요.
브이티 경우에는 미국 입장에서 해외 주식이 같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펀드 보수는 영 점 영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언뜻 봐서는 펀드 보수 비용이 거의 두 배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 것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요. 예를 들어서 만 달러를 이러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였으면은요, 브이오와 브이티아이는 일 년에 삼 달러가 나가게 되고요. 브이티아이는 일 년에 칠 달러가 나가기 때문에 일 년에 만 달러를 투자했어도 한 달에 육십 센트도 채 안 되는 금액이 펀드 보수로 빠지는 것이니까요. 언뜻 봐서는 두 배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큰 차이는 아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와이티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십일월 초 시점으로 봤을 때 수익률을 보면은요, 올해는 굉장히 경기가 좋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주식이 성적이 좋지 않았죠. 그 와중에서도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중소기업이 포함된 브이티아이는 마이너스 십팔 점 칠이 퍼센트, 그리고 해외 주식이 포함된 브이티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년 수익률 평균을 보면은요, 브이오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브이티아이는 십이 점 사공 퍼센트, 브이티는 조금 더 수치가 낮은 팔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Backtesting을 이용하여서 그래프로 보시면은 돈이 어떻게 늘어나는지 조금 더 시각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 달러로 시작을 하였고요. 매달 천 달러씩 추가 불입을 하는 시나리오로 그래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브이오와 Total Stock 브이티아이가 거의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그래프상으로는 잘 보이시지 않을 건데요. 빨간색 위쪽에 파란색으로 살짝 보이는 것이 바로 브이오오 에스앤피 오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주황색으로 보이는 것이 World Stock 브이티가 되겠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하여서 거의 십 년 동안 투자를 하였다면은요, 브이오오는 삼십일만 천 달러, 브이티아이는 이십구만 삼천 달러, 그리고 World Stock 브이티 같은 경우는 이십이만 구천 달러가 투자 계좌에 남아있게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미국 주식에 꾸준히 투자를 하는 것이 이렇게 성적이 좋게 나오는데 굳이 왜 해외 주식까지 포함을 하여서 포트폴리오를 운영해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굳이 해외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지, 굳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뱅가드의 기사가 되겠는데요. Why Invest Internationally? 해외 주식과 채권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뱅가드 경우에 단순히 지난 수익률만 따져서 미국 주식에 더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분산 투자의 입장에서 각 나라와 지역이 차지하는 비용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뱅가드 입장에서는요, at least twenty percent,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해외 주식과 채권을 소유할 것을 추천을 하고 있고요. 분산 투자를 정확하게 하려면은요, 주식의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를 해외 주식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의 해외 채권을 가지고 있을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인베스토피디아 글도 보겠습니다. 해외 투자 상품을 가지고 있는 데 있어서 장점과 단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장점으로는 주기적 변동성이 있습니다. 최근 성적만 보면은요, 확실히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시장은 주기적으로 변동을 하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성적이 좋지 않고 다른 해외 주식이 치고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기적 변동성 그리고 위험 감소를 위해서 이렇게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었냐, 누가 왕이 되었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심하게 흔들리기도 하니까요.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해외 주식을 많이 포함됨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비용이 증가할 수 있는 이러한 단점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에 발표된 최근 포브스 뉴스를 보겠습니다. 해외에 있는 자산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포함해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 나와 있는데요. 역시 뱅가드에서 발표한 자료와 동일하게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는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한 국가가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굉장히 높은 비중인데요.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비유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냐면요. 국사와 세계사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까지 국사 쪽의 시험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국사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한 사람들이 성적이 좋았습니다. 제가 그래프에서도 보여드리고 이 포브스 매거진에서도 말한 것과 같이 거의 십 년 넘는 기간 동안에 국사에서 문제가 굉장히 출제되어서 잘 맞췄는데요. 앞으로 계속 국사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좋을지 거기에 관해서는 미지수라는 것입니다. 기사를 계속 보시면 흥미로운 그래프가 있는데요. 미국 시장이 항상 계속해서 시장을 지배했던 것은 아니라고 그럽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 회색과 보라색이 있는데요. 보라색 이에이에프이 같은 경우는 유럽, 오스트레일리아, Far East, 미국과 캐나다를 제외한 선진국이 포함되어 있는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년간 수익률을 봤을 때 회색은 미국이 더 성적이 좋았을 때, 보라색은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의 성적이 더 좋았을 때를 보인 것인데요. 주기적으로 인터내셔널 미국, 인터내셔널 미국, 인터내셔널 미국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기록을 보면은요, 이천칠 년, 이천팔 년까지 인터내셔널 이에이에프의 성적이 더 좋았는데요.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부터는 십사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미국 시장의 성적이 더 좋았기 때문에 VOO, VTI 성적이 해외 주식을 포함한 것보다 더 높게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십사 점 오 년이라는 역사적인 기록을 가지고서 미국 시장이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몇 년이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지만은요, 역사는 반복됐다는 것을 봤을 때 미국을 제외한 다른 해외 시장이 미국 시장을 앞지르면서 더 높은 성적을 가져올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시장이 어느 정도 포함되는 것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도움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니까요. 전 세계 해외 주식이 하나의 이티에프에 다 포함되어 있어서 알아서 관리가 되는 것을 원하시면은 브이티 하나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비용을 조금이라도 더 아끼기 원하시고요. 아직까지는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좋을 것으로 보이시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비중을 더 늘리고 해외 시장은 사십 퍼센트보다 밑으로 가지기 원한다. 본인께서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은 미국 전체 시장이 포함된 브이티아이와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주식이 들어가 있는 브이엑스유에스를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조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브이엑스유에스는 따로 이번 시간에 다루지는 않았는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Total International Stock으로 미국을 제외한 구천오백오십여 개의 해외 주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해외 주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브이티와 동일한 영 점 영칠 퍼센트의 expense ratio 펀드 보수를 적용하게 되는데요. 브이티아이의 영 점 영삼 퍼센트, 브이엑스유엑스의 영 점 영칠 퍼센트를 적용함으로써 아주 조금이라도 펀드 보수에 들어가는 비용을 이런 식으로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주식, 해외 펀드에 투자를 하는 것은 맞는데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펀드를 한꺼번에 팔아서 해외 주식 펀드를 무리하게 포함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공일케이에 투자를 하고 계시면은요, 값이 싼 해외 인덱스 펀드를 고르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면은요, 이러한 인덱스 펀드에 어느 정도 비중이 투자되도록 이런 식으로 조금씩 편입을 시키는 것이 좋겠고요. 은퇴 시점이 점점 다가오면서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조정을 해야 될 때 더 투자를 하시거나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에서 해외 주식으로 옮기면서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전 세계의 주식이 다 들어가 있는 브이티 이티에프에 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해외 주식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